여기가 어디냐?
청주 도착.
청주 도착.
저녁 먹으러 가는 중. 저녁은 여기 나릿집.
아, 차 타고 오신 거예요?
이, 이거 찍어서 구웠어?
아니 아니.
짠! 개맛있다. Who made this? Who made this? 먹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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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자.
아니 사실
그 사람들만 많이 알고 있는 거 다른 지역 사람들 잘
음, 파절이 맛있다. 야, 파절이 맛있다.
오, 이야.
이야, 두툼한 거 보소. 이야, 맛있겠다.
그게 나을 것 같아. 야, 이 정말 진짜 존나 맛있어.
맛있어, 목살? 맛있어?
삼겹살보다 진짜.
진짜? 근데 여기 목살이 찐이라고 하더라고.
이거
음, 어, 이거 맛있다. 음. 야, 목살이 굉장히 야박한 편인데 이거 맛있다. 드디어 와본 로얄 닭발.
웨이팅 중.
넣는다, 넣는다. 야, 나 이거 어떻게 먹어? 아, 야, 오늘도 맛있다. 아, 맛있다.
맛있어? 야, 먹는다, 먹는다, 나 먹는다, 나 먹는다 했다. 먹는다 했다. 나 조그만한 애로 먹는다.
아, 일단 그 여기랑 여기랑 분리시키고
<laughs>
어, 일단 일단 그 분리를 해봐. 어, 분리를 하고 어, 일단 이거부터 어,
아, 이거를, 이거를.
그거 먹을 수 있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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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네.
맛있다니까. 아, 이거 그거구나.
어, 맛있다. 오. 라면사리 하나만.
뼈가 많아.
너무, 너무 사람 손 먹는 것 같이 생겼어. 아니, 하이파이브 할 수 있을 것 같아, 나랑. 야, 이거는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야, 양념이 맛있다. 아, 근데 양념이 맛있다, 양념이.
라면 사리 전문점.
어, 맛있겠다.
안 다, 안 다치세요, 손목? 이거 약간 사무실 선배.
사람 봐. 짱 많네.
와.
엄청 바삭한 소금빵이네. 아니, 어.
한 입은 내가 먹을게. 어. 음, 음, 약간 바게트 같다.
맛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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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바삭해.
음,
진짜 이게 맛있어. 영종, 음.
자연도? 맛있는데.
자연도가 더 맛있어?
어, 자연도 승이야. 도전. 이걸 하나 바로 먹어봐야
아, 지금 밥 먹기 전에 빵 같은 거 먹으면 안 된다고 배웠는데. 오, 오.
<laughs> 가지만 들고 가지?
음,
이거야?
음, 맛있다.
이거야?
음, 약간 담백한데, 담백한데 살짝 달달하면서 내 스타일이야.
음, 맛있네.
음, 이거, 이거 맛있다. 하나 더 사올까?
응?
<laughs> 음, 음, 맛있어.
어, 이거 진짜 초코맛도 은근히 나면서.
음, 음, 성공적이야. 어, 어, 배고파. 와, 맛있겠는데? 고기랑 호박이랑 야채. 먹어도 되는데 줄이면 진짜를 말이 안 돼. 음, 맛있다. 아줌마 아저씨들 많은 거 보니까 찐맛집인가? 음, 맛있다.
맛있어.
반찬도, 반찬도 잘 나오네.
음, 맛있네.
맛있어? 음. 어, 고기가 맛있다. 고기가 부들부들해. 음. 고기 많아, 오빠. 고기 많이 먹어.
고마워.
상추 한번 싸먹어볼게요. 음, 맛있다. 고기가 아주 고기가 고기가 냄새도 안 나고 맛있어.
아, 이거 여기 싸서 먹은 고기를.
어.
오, 쌈장 맛있다.
얼마 맛있어?
응. 음. 청주, 청주 특산 음식이야, 짜글이가.
<laughs> 아, 뭔가?
응. 청주 하면 짜글이 유명해.
이건?
청주, 짜글이를 만든 지역이 짜, 청주일걸?
진짜로?
응. 진짜야. 여기가 고기 많이 넣어주나 봐.
어, 근데 여기 딴 데보다 고기 엄청 많이 넣어가지고 고기가 맛있어.
아, 근데 진짜 고기가 엄청 맛있어. 이렇게 크고 큼직한데 고기 냄새가 안 나기가 쉽지 않잖아.
원래, 원래.
혹시 김밥 포장 되나요? 묵은지 참치김밥 하나 포장해 주세요.
맛있네.
어? 맛있어?
맛있어.
성공적?
어.
여기는 바로 성당산성. 성당산성. 여기가 바로 산, 성당산성. 아, 이거 발음이 이렇게 어려워. 이야, view 좋네. 경치 좋구만.
공무원이
아, 포장해온 엄마 김밥. 와, 진짜 엄청 무거워. 와, 겁나 무거워. 팔뚝만 하대. 팔뚝만 하네. 뜯자마자 오이가 보여. <gasps> 근데 진짜 김밥. 와, 먹어봐. 어, 뒤에, 뒤에 참치 떠.
아니, 배부르겠는데?
<laughs> 그래서 한 줄만 산 거야. 오이 맛나?
응. 응. 참치맛밖에 안 나. 응.
와, 참치 대박.
참치맛밖에 안 나.
와, 맛있다.
응. 맛있어.
이렇게 꽉꽉 넣고 어떻게 김밥을 싸는 걸까?
음.
아, 불, 그것도 궁금하다. 불어묵 참치김밥.
음.
묵은지도 딱 이렇게 맛있어.
음.
음.
아니, 계란도 엄청 크네.
음, 맛있어. 맛있어.
폭력적이네. 잘 먹는다.
음. 이게 초코.
맛있어.
그냥 팥?
어, 비교를 또 해주시네요.
이게 초코. 근데 이게 빵이 다른 것 같아.
빵도, 아, 빵도 또,
안에는 똑같아. 빵만 달라. 음. 음, 맛있다. 이게 초코가 되게 은은하고 맛있다.
음, 어.
쫄쫄호떡? 이 호떡줄이라고? 호떡은 포기해야겠다. 와, 줄 진짜 기네. 소문난 부부 떡볶이, 소부떡. 우리 시그니처로 먹자. 양배추가 포인트야. 중간만 시켜도 돼?
음.
와, 맛있어 보인다. 음, 맛있다, 소스.
양배추도 맛있어.
치킨 아니었으면 많이 먹었을 것 같다.
음. 근데 우리 다음 스케줄이 있어서 그지?
맛있네.
맛있어?
음.
어, 찐 맛집의 냄새. 웨이팅 중. 아니, 이거 먹고 야경을 볼까?
아, 그래요.
배부를 테니까. 어. 감사합니다. 와, 맛있겠다. 컵 왜 이렇게 시원해 보여? 아니, 컵 왜 이렇게.
진짜 과일을 많이 주시네.
이 아사가. 음.
빨리 깎으라고 하셔서 지금
치킨 나올 때 돼서? 잘한다.
오. 오, 맛있어.
너무 맛있을 것 같아.
와, 치킨 맛있겠다.
와.
어, 맛있겠다. 그지?
음.
음. 음. 음. 맛있어.
감사합니다.
음, 음, 음. 양념 맛있어.
음, 맛있어?
음. 맛있어.
음.
맛있어.
아, 여기서 뭐 하고 있지? <laughs> 생각이.
음. 매운 먹어봤어?
아, 매운 안 먹어. 수박 먹었어.
매운 먹어봐. 매운 먹어봐. 진짜 배불렀는데 잘 들어가.
맛있어.
음. 어, 배불러. 오늘 몇 끼 먹은 거야, 우리? 네 끼?
배부를 만한데요?
그죠? <laughs>
아, 청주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이것저것 먹었구나.
예, 예.
네. 정말 먹겠지. 월급 안 받으면 안 되니?
굉장히 스트레스.
<laughs>
야경차 한 마리. 생각보다 너무 많이 걷고 있음. 등산 중. 야, 요 정도에서 보고 말까?
어?
어때?
아니야, 그래도 가봐야지.
알겠어. 또 한다면 한 남잔가 본데?
가봐야지.
힘들어. 혹시 갈지 작전 쓰시는 건가요?
어?
갈지 작전?
갈지작전이 뭐야?
갈지.
나올 것 같은데? 우리
나 힘들어요. 와, 예쁘다. 올라온 보람이 있는데? 예쁘구만. 청주여행 먹부림 마지막 코스는?
봉용불고기.
<laughs> 빠질 수 없는 봉용불고기. 저 건물일걸? 저 새 건물?
아, 그래?
어. 외관이 너무 세련돼졌는데? 나 엄청 오래전에 와봤는데 그때 되게 허름한 곳이었거든.
야?
어. 이렇게 하고 익혀 일단.
완전 실망이네.
그지? 잘 먹겠습니다. 어때?
응.
맛있어? 음. 맛있다. 음. 맛있다. 이제 말해봐. 뭐가 제일 맛있었어? 일 등이 뭐야, 일 등?
짜글이.
짜글이? 음. 초코 그거?
간장.
음. 이거 꽤 높네? 짜글이가 일 등이군. 갑자기 간집인데. 공깃밥 볶는 법은 안 나와 있네.
너?
맛있다. 약간 싱겁긴 한데 맛있어. 음.
시켜서 와구와구 먹어요.
음.
저희가 일 등 됐어.
이 등? 일 등은 부동의 짜글이군.
내 일 등도 롯데 일 등.
헐.
밥 없이 먹으니까 좀 짜더라고.
음.
이야, 예쁘다. 그지?
응. 백합나무.
백합?
응.
멋있다.
여기가 거실이야? 난생 안 먹는 커피가 땡겼어.
엄청 다크하네, 커피가. 과연 본점이라는 곳에 케이크 맛이
음.
음.
기대 안 했는데 진짜 맛있는데? 우리가 지금 여기거든? 여기 갔었잖아.
어.
그늘집이 여기 있어.
아.
와, 날씨 너무 좋다.
어.
그지?
알 잡고 그냥 거의 진짜 피크닉 데이로 와야 되는 곳이네.
어. 그니까. 이야, 예쁘다. 진짜 예쁘다, 그지?
응.
청주 안녕.
영주 안녕. 잘 있어.
청주 안녕.
영주 안녕.
잘 있어. 청주 여행 끝.
감자춤 재밌게 보셨나요? 다음 주 화요일 여섯 시에 만나요. 감자 감자 감자춤.